자, 먼저 51번 볼 건데 여기 길이를 A라고 계산해 줄게. 그러면 여기는 2A가 되겠지. 그럼 여기는 6-2A가 되는 거지. 그러고 나서 이제 생각을 해보면 얘네 지금 요 삼각형 있죠. 요거랑 큰 삼각형 있잖아요. ABC 삼각형. 얘네들이 닮음이죠. 그러면 6-2A 대 PS는 6 대 9라고 봐줘도 돼요. 그러면 PS는 6분의 6-2A 곱하기 9 이렇게 되거든. 그러면 3-A 곱하기 3이 되니까 9-3A 이렇게 될 거야. 그럼 문제에서 나한테 넓이가 이렇게 나와 있다고 말을 해줬잖아. 그러면 가로 길이, 즉 PS의 길이가 9-3A고요. 세로가 A야. 그게 4분의 15가 되는 거지. 그러면 양변에 4 곱해서 정리 한번 해주면 4a제곱 마이너스 12a 플러스 5는 0 이렇게 되거든요. 그럼 이거 인수분해 해줄 수 있잖아요. 그치? 그러면 2a랑 2a로 나눠가지고 5랑 1로 가져가면 되니까 이렇게 됐어? 그럼 a 값이 2분의 1일 수도 있고 2분의 5일 수도 있는데 2보다 크다 그랬으니까 2분의 5만 가능하겠지. 이해되겠어요?